자, 저거 한번 보세요. 어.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따라서 김포시의 이 선거관리위원회가 하는 것은 이 부직포가 없는 투표함이 올라와 있는 겁니다. 남양주시는 어째서 부직포가 있는 것이 올라왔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이제 이번에 그 신고하신 분이시죠? 네, 신고한 분들.
자, 이겁니다. 자, 이 남양주시에서 어, 이제 남양주 체육관에서 했던 거는 이 부직표 위에 어, 뚜껑이 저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그죠? 그죠? 저것은, 저거, 어, 이것은 가짜 중에 가짜 가짜 오른편 상단에 투표함 하나가 있죠.
네.
그게 진짜입니다.
네.
그거는 하나만 샘플로 들어왔고 나머지는 다 부직표가 붙어갖고 들어온 겁니다. 김포시하고 이것을 비교해 보면 완전하게 이게 부정선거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게 진짜 표죠. 요게 진짜 표.
네.
어, 대통령 선거 투표에서 관인이 빨간 것이 찍혀 있고, 어, 그 다음에 홍준표 사람 인자가 빨갛게 찍혀 있고, 밑에 오면 투표 관리관에 이 빨간 도장이 찍혀 있고, 그 다음에 절취선, 왼쪽 하단에 절취선이 있죠. 그래서 남재준이 사퇴했다, 김정선 사퇴했다, 십일 번, 십삼 번 사퇴했다. 이게 정상적인 겁니다. 그죠? 그러면 가짜가 통째로 올라와 있는데, 가짜를 한번 보시죠.
그렇죠.
자, 까만색 절취선이 절취가 되지 않죠.
네.
빨간 것은 빨갛다고 하는데 사태도 십일 번, 십삼 번의 사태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저 위에 빨간 게 있긴 있는데 문제는 절취가 되어 있지 않아요. 왼쪽 하단에 이게 가짜표가 이렇게 올라와 앉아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은 선거관리위원이든지 참관인이든지 임시고용해서 이 일을 돕는 자든지 이 부정 선거 투표지를 앞에다 놓고 수수방관하는 방조범으로서 또는 공동정범으로서 요 손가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아니, 돕고 있죠. 이걸 돕고 있죠. 이걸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을 제지하는 역할을 스크럼을 짜고 이 사람들이 했다고 하는 증언이 나온 거죠.
네. 아, 지금 스피커가 너무 울려서 들린다고 그러네요.
자. 네.
스피커 그래서 좀 아까 소리 좀 줄여주는 게 좋고. 네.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시꺼먼 그 도장, 문재인의 도장만 빨간색으로 보이고,
네.
자, 문재인 도장만 빨간색으로 보이고 그 위에 대통령 선거 어, 뭐 투표해갖고는 시꺼먼 거 카피한 것이 보이고, 그 다음에 남재준 씨 사퇴가 날아갔어요. 사퇴가 없죠. 십일 번, 십삼 번에는 김정선 씨 사퇴는 있고, 그 다음에 관인은 까만색이 있죠. 그 다음에 절취선이 그대로 남아있죠. 이게 무더기로 여기 쌓여있는 걸 보는 겁니다. 무더기로. 이 부정선거가 자행됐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거 부정선거 이제는 아시겠죠? 그죠? 대통령 선거 투표 직인이 까만색이고 문재인은 저렇게 있지만 어, 그 다음에 책임위원 해갖고 어, 이것도 까만색이고 어, 그 다음에 왼쪽에 절취선이 그대로 있고 남재준은 사태가 없고 십일 번 이 광범위한 부정선거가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부정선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종이 용지가 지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검정 도장, 그 빨간 도장을 저희가 지금 못 봤네요. 이제 모르시는 거죠.
그렇죠. 이제는.
네.
그 다음에 이것이 아주 잘 정돈된 구겨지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쌓여 있고, 그래서 여기에 참관하는 사람들, 선거관리위원들, 그 다음에 임시 고용돼서 선거관리를 돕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한 통속이 돼서 이 선거 부정을 저질렀던 남양주시 선거관리위원회를 이제 국민 앞에 고발하는 겁니다. 이제 문재인은 우리가 대통령이라고 하지 맙시다. 이놈은 사기꾼 중에 사기꾼이고 대한민국을 이제 말아먹는 일을, 안보를 말아먹고 그 다음에 이 경제를 말아먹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에게 대한민국을 갖다 바치려고 사월 삼십 날 이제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데 남북 정상회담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 육일삼 어, 이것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 문재인이가 끌고 가는 이 사기꾼이 끌고 가는 이 사삼공 어, 남북 정상회담, 육일삼 어, 이 선거, 이것은 우리가 인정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로만 그동안에 그 부정선거, 부정선거 용지가 가짜다, 가짜다 지금 배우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목사님들이 지금 계시잖아요.
예, 정창화 목사님.
네, 그런 분들 어, 재판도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힘을 좀 내줘야 되고요.
그렇죠.
어, 지금 한성주 시사브리핑에 우리 그 애국자 한성주 대표님 내일 대전에서 있어질 그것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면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근교의 분들 오실 것 같아요.
예, 대전시 북서쪽에 어, 계룡시가 있습니다. 계룡시는 어, 이제 거기에 계룡대 육해공군 어, 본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계룡시의 엄사지구라고 하는 어, 그 가장 번화한 거리에서 내일 한 시에 어, 이제 집회가 열립니다. 어, 이 자유민주를 수호하겠다라고 하는 집회가 열리는데 어, 그 집회에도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룡시 엄사지구 네거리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계룡시에 사시는 군인 가족들은 어, 내일 나오셔서 또 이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도 들어보시고 어, 이제 문재인이가 퇴진해야만 되는 당위성도 들어보시고 이제 국민의 힘으로 문재인을 퇴진시키는 이 역사를 일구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끝으로 많은 애국자분들이 요즘 부정선거도 그렇고 주사파, 우리나라가 지금 밤잠을 못 자고 기도하시고 걱정하신 분들이 많대요. 이게 공산당 나라가 돼버릴까 봐. 그것에 대해서도 한 말씀 좀 남겨주세요. 왜 민주주의가 소중한지.
어, 이제 문재인이가 어, 대통령실에서 만든 개헌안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그 개헌안에 이제 아주 오묘하게 자유민주를 없애는 안이 들어가 있을 거로 봅니다. 촛불 정신도 들어가 있지 않나. 어, 그리고 오일팔 정신, 오일팔은 북괴군이 내려와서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하는 활동이었는데 이것도 어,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 따라서 이 나오는 것을 잘 보고 문재인이가 아, 이게 오오 대선 부정이기 때문에 문재인은 대통령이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아, 따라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현실을 알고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성주 시사브리핑 우리 한성주 대표님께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문재인이가 끌고 가는 이 사기꾼이 끌고 가는 이 사삼공 어, 남북 정상회담 육일삼 어, 이 선거, 이것은 우리가 인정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로만 그동안에 그 부정선거, 부정선거 용기가 가짜다, 가짜다 지금 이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목사님들이 지금 계시잖아요.
예, 정창화 목사님.
네, 그런 분들 어, 재판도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힘을 좀 내줘야 되고요.
그렇죠.
어, 지금 한성주 시사브리핑에 우리 그 애국자 한성주 대표님 내일 대전에서 있어질 그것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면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근교의 분들은 오실 것 같아요.
예, 대전시 북서쪽에 어, 계룡시가 있습니다. 계룡시는 어, 이제 거기에 계룡대 육해공군 어, 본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계룡시의 엄사지구라고 하는 어, 그 가장 번화한 거리에서 내일 한 시에 어, 이제 집회가 열립니다. 어, 이 자유민주를 수호하겠다라고 하는 집회가 열리는데 어, 그 집회에도 남재준이라는 사태가 없고 십일 번. 이 광범위한 부정선거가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부정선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종이 위치가 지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럼요.
네, 말씀하신 대로 검정 도장 그 빨간 도장을 저희가 지금 못 봤네요. 이제 모르시는 거죠.
그렇죠. 이제는.
네.
그 다음에 이것이 아주 잘 정돈된 구겨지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쌓여 있고, 그래서 여기에 참관하는 사람들, 선거관리위원들, 그 다음에 임시 고용돼서 선거관리를 돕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한 통속이 돼서 이 선거 부정을 저질렀던 남양주시 선거관리위원회를 이제 국민 앞에 고발하는 겁니다. 이제 문재인은 우리가 대통령이라고 하지 맙시다. 이놈은 사기꾼 중에 사기꾼이고 대한민국을 이제 말아먹는 일을, 안보를 말아먹고 그 다음에 이 경제를 말아먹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에게 대한민국을 갖다 바치려고 사월 삼십 날 이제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데 남북 정상회담 인정할 수 없습니다. 육 일삼 이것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저거 한번 보세요. 어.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따라서 김포시의 이 선거관리위원회가 한 것은 이 부직포가 없는 투표함이 올라와 있는 겁니다. 남양주시는 어째서 부직포가 있는 것이 올라왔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이제 이번에 그 신고하신 분이시죠? 네, 신고한 분들.
자, 이겁니다. 자, 이 남양주시에서 어, 이제 남양주 체육관에서 했던 거는 이 부직표 위에 어, 뚜껑이 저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그죠? 그죠? 저것은, 저건, 어, 이것은 가짜 중에 가짜가 저 오른편 상단에 투표함 하나가 있죠.
네.
그게 진짜입니다.
네.
그거는 하나만 샘플로 들어왔고 나머지는 다 부직표가 붙어갖고 들어온 겁니다. 김포시하고 이것을 비교해보면 완전하게 이게 부정선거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게 진짜 표죠. 요게 진짜 표.
네.
어, 대통령 선거 투표에서 관인이 빨간 것이 찍혀 있고, 어, 그 다음에 홍준표 사람 인자가 빨갛게 찍혀 있고, 밑에 오면 투표 관리관에 이 빨간 도장이 찍혀 있고, 그 다음에 절취선, 왼쪽 하단에 절취선이 있죠. 그래서 남재준이 사퇴했다, 김정선 사퇴했다, 십일 번, 십삼 번 사퇴했다. 이게 정상적인 겁니다. 그죠? 그러면 가짜가 통째로 올라와 있는데, 가짜를 한번 보시죠.
그렇죠. 까만.
자, 까만색 절취선이 절취가 되지 않죠.
네.
빨간 것은 빨갛다고 하는데 사태도 십일 번, 십삼 번의 사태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저 위에 빨간 게 있긴 있는데 문제는 절취가 되어 있지 않아요. 왼쪽 하단에. 이게 가짜표가 이렇게 올라와 앉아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은 선거관리위원이든지 참관인이든지 임시고용에서 이 일을 돕는 자든지 이 부정 선거 투표지를 앞에다 놓고 수수방관하는 방조범으로서 또는 공동정범으로서 요 손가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먹는
아니, 돕고 있죠. 이걸 돕고 있죠. 이걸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을 제지하는 역할을 스크럼을 짜고 이 사람들이 했다고 하는 증언이 나온 거죠.
네. 야, 지금 스피커가 너무 울려서 들린다고 그러네요.
자. 네.
스피커 그래서 좀 아까 소리 좀 줄여주는 게 좋고.
네.
네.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시꺼먼 그 도장, 문재인의 도장만 빨간색으로 보이고,
네.
자, 문재인 도장만 빨간색으로 보이고, 그 위에 대통령 선거 어, 뭐 투표해갖고는 시꺼먼 거 카피한 것이 보이고, 그 다음에 남재준 씨 사태가 날아갔어요. 사태가 없죠. 십일 번, 십삼 번에는 김정선 씨 사태는 있고, 그 다음에 관인은 까만색이 있죠. 그 다음에 절취선이 그대로 남아있죠. 이게 무더기로 여기 쌓여있는 걸 보는 겁니다. 무더기로. 이 부정선거가 자행됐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거 부정선거 이제는 아시겠죠? 그죠? 대통령 선거 투표 직인이 까만색이고 문재인은 저렇게 있지만, 어, 그 다음에 책임위원 해갖고 어, 이것도 까만색이고, 어, 그 다음에 왼쪽에 절취선이 그대로 있고.